안녕하세요. 옆집언니 강혜정입니다. 그동안 안녕하셨어요? 요즘에 뉴스에 스크럽 때문에 말이 많잖아요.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환경이 오염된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스크럽을 만들어 볼 건데, 저는 과일을 이용해서 스크럽을 만들어 볼 겁니다. 그런데요, 과육은 꼭 드셔주세요. 남는 과일 껍질을 가지고 만들 건데요. 과일 껍질에는 각질을 녹여주는 여러 가지 성분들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과일 그 껍질 특유의 왜 오돌오돌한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런 느낌을 가지고 스크럽을 할 겁니다. 우리 피부도 손상되지 않고 정말 효과 있는 그런 스크럽을 오늘 만들어 봐요. 귤 껍질을 사실 믹서에 갈아도 되는데요. 스크럽의 효과를 더 느끼시려면 이렇게 칼로 잘게 다져주시는 게 좋고요. 그리고 이렇게 쓰시기 전에 꼭 베이킹소다나 소금으로 껍질을 깨끗하게 닦아주시는 건 잊지 마시고요. 귤 껍질 다진 거하고 흑설탕은 1:1의 양으로 섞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섞어서 잘 비벼주면은요, 흑설탕이 녹으면서 찐득찐득한 상태로 바뀌거든요. 네, 이번에는 포도 껍질하고 올리브 오일을 준비했는데요. 포도 껍질은 폴리페놀이 많아가지고 항산화 작용을 하죠. 왜 우리 몸에도 각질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몸에도 각질이 많이 쌓여 있고요. 그리고 주름도 많고 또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탄력이 떨어지잖아요. 그럴 때는 올리브 오일하고 포도 껍질을 써서 스크럽을 해주시면 굉장히 탱탱하고 맑은 피부를 유지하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포도 껍질을 쓸 때는, 자, 포도 과육은 먹고 침이 묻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세척을 한번 해주셔야 되는데요. 어떻게 세척을 하냐면 식초물에다가 살짝 담가놨다가 한 20분 정도 있다가 건져주시면 돼요. 그리고 맑은 물로 헹구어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됩니다. 포도 껍질하고 올리브오일은 동량의 그 스푼 수로 그렇게 섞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만들어 볼 거는 바나나 껍질이에요. 자, 지금까지 만든 것처럼 바나나 껍질을 막 칼로 잘게 다지느냐 아니면 믹서에 가느냐, 그게 아니고요. 자, 싹 뒤집어서 요 안쪽에 보드라운 부분만 쓸 거예요. 바나나 안쪽에 이 보드라운 부분은요, 각질을 녹이는 성분이 정말 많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정말 강력한 각질, 우리 발 뒤꿈치 각질, 그런 각질을 쓸 수 있거든요. 그런데 막 까실까실하게 벗겨내는 것도 아니에요. 발 뒤꿈치에 도포를 해놓고 문지르시고요. 그 다음에 덮어놨다가 온찜질을 하게 되면은 정말 보들보들한 발 뒤꿈치를 만날 수가 있어요. 만들어 볼까요? 자, 이렇게 긁어내면 이렇게 하얀 부분이 긁어지잖아요. 그리고 만약에 잘 안 긁어진다 싶으시면은요, 냉동실에 살짝 얼렸다가 긁어주시면 더 잘 긁겨요. 지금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흑설탕도 밥숟가락으로 한 스푼, 그 다음에 여기에는 천일염이 좀 들어가요. 천일염을 어느 정도 하냐면 반 스푼만 넣어줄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섞어주세요. 네, 지금 이렇게 세 가지 스크럽을 만들어 봤는데요. 요새 우리가 많이 먹는 과일이잖아요. 귤도 많이 먹고 포도도 많이 먹고 바나나도 많이 먹고요. 그런데 사과나 배, 이렇게 파인애플 그렇게 적용을 하셔도 되거든요. 사과는 얼굴에, 배는 몸에, 그리고 파인애플도 이제 속껍질을 잘 긁어가지고 발 뒤꿈치에 사용하셔도 좋아요. 이 스크럽을 사용을 하실 때는요, 자, 살살살살 문질러 주시는데 손가락은 약지를 사용하세요. 살살살살살살살살 문지르시면 흑설탕도 녹고 과일 껍질도 얼굴에서 살살살살 녹아갈 거예요. 그렇게 문질러 주시는데 5분을 넘기지 마세요. 그러니까 5분 정도 돌리시고 그 다음에 미온수로 닦아내시고요. 꼭 수분 공급을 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발 뒤꿈치 같은 경우에는 바나나를 사용하실 때요, 잘 도포하셔서 문지르실 때는 손바닥을 사용하셔도 괜찮아요. 발 뒤꿈치는요. 손바닥을 사용해서 잘 문지른 다음에 따뜻한 그 수포로 잘 감싸주세요. 그렇게 해서 10분 정도 있다가 잘 씻어내면 정말 보들보들한 발 뒤꿈치를 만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관했다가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사실 보관했다가 사용하는 거는 천연은 좀 옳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때그때 만들어서 조금씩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되잖아요. 신선하고 좋은 재료로 깨끗한 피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좋은 정보 알려드릴게요.